안녕하세요. 고릴라코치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는 세례 요한의 탄생에 관하여 우리가 누가복음 안에서 나누어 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누가복음 1장 26절부터 누가복음의 주인공 되신 성경의 주인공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엘리사벳이 임신한 지 6달째 하나님께서 천사 가브리엘을 갈릴리 지방 나사렛이란 동네로 보내셨습니다. 가브리엘은 다윗 가문의 요셉이라는 남자와 약혼한 처녀에게 갔는데 그녀의 이름은 마리아였습니다. 이 마리아와 요셉의 고향이 바로 이 나사렛이라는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네, 가브리엘이 안으로 들어가서 마리아에게 말했고 마리아는 크게 놀랐습니다. 그 문안 인사가 무엇이었냐면 기뻐하라 은혜를 입은 자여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라는 말이었습니다. 은혜를 입었다라는 말도 물론 좋은 말이지만 주께서, 여기서 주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전능자께서 그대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 놀라운 소식을 듣고 마리아는 깜짝 놀랐을 겁니다. 천사가 말을 이어서 얘기를 하는데 마리아여 두려워하지 말라. 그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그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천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크게 되어 지극히 존귀하신 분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며 크고 높으신 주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의 조상 다윗의 왕위를 주실 것이다. 그는 영원히 야곱의 집을 다스리며 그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라고 천사가 말합니다. 이 말이 얼마나 놀라운 말이냐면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 마리아의 뱃속에 있는 아이에게 주실 거다라고 할 뿐만 아니라 그 말인 것은 지금 이 마리아의 뱃속에 날 이 아이가 왕이 될 거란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그는 영원히 야곱의 집을 다스린다. 이 야곱의 집은 이스라엘을 얘기하는 거란 말이죠. 결국은 구약 성경에서 예언했던 메시아가 이 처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날 것이다 라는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 입장에선 굉장히 놀랐겠으나 그러나 이 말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 수많은 선지자들과 그리고 예언자들 통하여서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하기도 하고 또 다른 사무엘하 7장 16절에 다윗의 나라가 영원히 이어질 것이다 라는 그런 약속들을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 입장에서는 굉장히 놀랐을 수 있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것이 즉흥적인 사건이 아니라 철저히 작정되고 계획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나는 사건이라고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가브리엘 천사는 이어서 마리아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령이 그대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능력이 그대를 감쌀 것이다. 그러므로 그대에게서 태어날 거룩한 분은 예수님이시죠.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다. 보라, 그대의 친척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가졌다. 임신하지 못한다던 그녀가 임신한 지 벌써 6달째다. 하나님께 불가능한 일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마리아의 고백이 굉장히 놀라운데, 저는 주의 여종이니 말씀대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라고 마리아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말은 그 말씀이, 천사를 통한 그 전능자의 말씀이 정말 믿어졌다는 말이죠. 이 말은 굉장히 마리아에게도 위험한 말입니다. 처녀가 요셉과 약혼을 했지만 그러나 결혼하기 전에 잉태를 한다는 것은, 임신을 한다는 것은 2000년 전에 유대 사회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뿐만 아니라 굉장히 마리아에게 목숨이 위협을 느낄 수 있는 굉장히 무서운 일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기에, 그리고 천사를 통하여 그 하나님의 계획과 작정이 이루어지는 일이기에 마리아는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이 책에서 마리아가 선택된 이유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데, 하나님은 온 세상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는 죄가 없는 하나님의 아들임과 동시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인물이 처녀 마리아였습니다. 그것을 감당케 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거죠. 그녀는 인간의 이성과 경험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계획에도 아멘이라고 할 수 있는 믿음이 있었으며 처녀가 아이를 임신했을 때 당하게 될 조롱과 위험에도 불구하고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는 그 마리아를 하나님이 아셨기 때문에 마리아는 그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 말을 하고 그 가브리엘 천사는 떠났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임과 동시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야만 했던 메시아, 여러분들 한번 묵상하셔 본 적이 있으십니까? 왜 예수님께서 신의 아들이면 신의 아들이지, 왜 인간의 몸으로 이렇게 오셔야만 했냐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들과 신학적인 내용들이 함축되어 있는데, 인간이 저지른 죄가, 창세기라는 그 성경에서 인간이 저지른 죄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죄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앞에 저지른 죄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선악과를 따먹은 그 사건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끊어놓는 그런 죄였기 때문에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중재하실 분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완전한 사람이셔야만 했던 겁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우리가 나중에 복음서 가운데서 나눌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왜 예수님께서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리고 인간의 몸으로 오셔야만 했냐라는 이런 내용을 설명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신에 대한 여러 마음들이 있습니다. 신과 같이 되고 싶은 마음 혹은 신과 상관없이 살고 싶은 마음입니다. 성경에서는 그것을 죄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죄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를 무너뜨렸습니다. 이 무너진 관계는 인간 스스로는 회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뿐인 아들을 인간의 몸으로 보내주셨으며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구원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삶과 죽음, 부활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오늘도 저와 함께 만화 성경을 함께 읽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